안녕하세요. 바디얼라인 박명준입니다. 오늘은 초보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할 디스크와 협착증의 차이점에 관하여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설명에 앞서 기본적 척추 구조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. 우리가 크게 척추는 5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죠. 경추, 그 다음에 흉추, 요추, 천추, 미골, 이렇게 총 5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고요. 이 5개도 그냥 일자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cervical이라고 하는 이 경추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볼록한 형태, 그리고 흉추, thoracic에 해당되는 이 부분은 뒤쪽은 다시 앞쪽은 오목하고 뒤쪽은 볼록한 형태, 다시 요추는 앞쪽은 볼록하고 천추는 앞쪽은 다시 오목한 형태에서 S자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 S자 모양을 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표는 충격을 흡수하기 위한 가장 큰 목적이 강하고요. 이것만으로는 부족하여 뼈하고 뼈 사이사이에 우리는 디스크 사이 원반, 척추 사이 원반이라고 하는 디스크가 존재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디스크라고 하는 물질 자체는 젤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약 70에서 80%는 다 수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우리 어르신들이 내가 왕년에는 키가 얼만큼 컸어, 근데 지금은 많이 줄어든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실질적으로 키가 줄어든 게 아니라 바로 이 뼈들과 뼈들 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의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사이 간격이 좁아지게 되니까 키가 줄게 되는 거거든요. 이거는 이제는 노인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 아이들부터도 잘못된 자세와 습관을 갖고 있으면 이 수분이 금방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관리를 잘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척추 사이 원반, intervertebral disc라고 하는 거를 떼서 다시 모식도로 한번 보면 겉에는 우리가 섬유테라고 하는 부분과 가운데 속질핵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이 섬유테는 단층 구조로 배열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가로 배열, 세로 배열, 그리고 대각선 배열 이렇게 다양한 구조들로 얽히고 설켜 있어요. 이 이유는 대부분의 이 척추뼈들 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의 역할이 부하를 분산시키거나 또는 이동하거나 충격을 흡수하는 흡수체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.
자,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추간판 탈출증, HIVD라고도 하는 이 추간판 탈출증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운데에 있는 이 속질핵이 겉에 있는 섬유테를 뚫고 나와서 뒤쪽에 지나가고 있는 이 척수신경을 압박해서 건드렸을 때 우리는 디스크 병변이다 라고 합니다. 그래서 통증과 신경학적인 증상을 같이 일으키는 질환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원인에는 자세 불량이 있고 그 다음에 퇴행성 변화가 있는데, 우리가 보편적으로 인간이 퇴행성이 시작되는 시기는 원래는 25세 이후부터는 퇴화기라고 표현을 하는데, 척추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빨라요. 약 18세부터 잘못된 자세와 습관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이때부터는 퇴행성 변화가 더 빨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어린이의 디스크의 수분은 약 85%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성인이 되면 이게 65%로 감소하게 됩니다. 자, 이는 내가 지속적으로 잘못된 자세 습관이 이어진다면 이거보다 더 수치가 떨어질 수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 병변이라고 하는 이 추간판 탈출증의 정의와 원인에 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. 분류학적으로는 이제 돌출 추간판과 탈출 추간판 또는 분리 추간판 이렇게 세 가지로 또 분리를 할 수 있는데, 돌출 추간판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추간판이 약간 돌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는 외부에 있는 이 섬유테가 파열되지 않고 속질핵이 외부로 노출되지 않은 상태를 돌출 추간판이라고 합니다. 자, 반면에 탈출 추간판이라고 하는 건요, 추간판 섬유테가 내측에서 외측까지 이 전층에 걸쳐서 모두 파열되어 속질핵에 이제 금이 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균열에 이제 균열이 생겨서 이 틈을 통해 추간판을 완전히 빠져나간 상태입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는 이 속질핵의 본체와는 연결되어져 있는 상태가 탈출 추간판에 해당이 되고, 마지막 분리 추간판은 이 본체와도 완전히 떨어져 나간 상태를 우리는 분리 추간판이다라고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우리 필라테스 선생님들께서는 돌출과 탈출 요 정도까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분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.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돼요. 이렇게 분류에 대해서 한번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고, 이 추간판 탈출증의 초기 증상과 또 이게 진행이 더 됐을 때 악화 증상에 관해서도 차이가 조금 있어요. 추간판의 탈출증의 초기 증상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허리만 통증이 있고요. 그리고 앉아 있을 때는 요통이 심해지며 서 있으면 또 완화됩니다. 그리고 아침에는 다리가 뻐근하고 활동하면 또 괜찮아져요.
허리를 구부리거나 뒤로 펼 때 허리가 아프기도 합니다. 즉 숙일 때도 아플 수도 있고 필 때도 아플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면 허리를 피기가 힘들어요. 딱딱하게 굳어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추간판 탈출증이 그러면 더 진전이 돼서 악화되면 어떤 증상이 발생이 되냐? 허리가 아프면서 척추가 이제 틀어지기 시작합니다. 측만증이 조금 측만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사람이 통증이 있다 보면 그 자세를 피하려고 몸을 막 베베 꼬고 해요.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 몸 전체의 변형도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는 척추가 좀 옆으로 휘어질 수 있는 측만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예전에는 허리만 아팠는데 이제는 허리와 다리가 동시에 아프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요통이 사라지면서 요통보단 이제 다리 쪽으로 통증이 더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하고요. 대변을 보거나 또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통증이 증가되기도 합니다. 이것은 정식 명칭으로는 발살바 효과라고 해요. 이거는 이제 척수의 좀 내압이 올라가면서 디스크를 또 뒤쪽으로 빠져나오게끔 유발하기 때문에 대변을 힘을 세게 이렇게 주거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세게 할 경우에는 이제 통증이 또 발생이 되기도 하고요. 똑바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면 요통과 하지의 방사통, 즉 신경통이 같이 발생이 되는 것이 추간판 탈출증 악화 증상의 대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? Spinal stenosis라고 하는 부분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가볍게 살펴본다면, 협착증이란 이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중앙에 위치한 척수가 지나가는 spinal canal, 즉 척추관이라든지 또는 신경뿌리관 또는 척수 사이 구멍이 좁아지면서 이 신경뿌리나 신경 자체를 압박을 하여 요통 및 간헐적 파행 등을 일으키는 질환을 얘기합니다. 간헐적 파행이란 통증이 발생이 됐다 없어졌다 뭐 이런 증상을 간헐적 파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증상은 우리가 이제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 증상은 우리가 이제 보행 시에 발생하는 신경적 파행증과 걸을 때 다리를 조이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며 구부리고 앉아서 쉬면 통증이 조금은 줄어듭니다. 즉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걷긴 힘들고 걷다가 중간에 쉬고 다시 걷다가 쉬고 이런 식으로 좀 반복적인 활동을 좀 필요로 한 게 척추관 협착증에 해당이 되고요. 반면에 디스크는 조금 활동을 하면 할수록 허리와 골반이 좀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통증이 조금 완화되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표적으로 또 척추관 협착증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드랍 어택이라 그래서 순간적으로 누가 나를 딱 때린 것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정도의 통증이 순간 딱 발생이 돼서 제자리에서 멈춰 있거나 아니면 이거 진짜 뭔가 부어잡고 싶은 거를 막 뭔가를 막 잡을 걸 찾다라든지 아니면 정말 그냥 그대로 자리에서 주저앉거나 심하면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추간판 탈출증과 협착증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. 탈출증은 허리를 굴곡시켰을 때 통증이 더 증가하게 됩니다. 자, 반면에 협착증은 허리를 펼 때 통증의 압박이 더 세지기 때문에 이때는 펼 때가 더 통증이 증가되고요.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허리와 다리 통증이 동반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 반면에 협착증은 허리보단 엉치나 다리의 통증이 더 집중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앉으면 아프고 걸으면 편해지는 것이 특징이며 이와는 반대로 협착증은 앉으면 편해지고 걸으면 걸을수록, 즉 활동량에 비례해서 통증이 더 증가되는 것이 협착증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누웠다 일어나기는 조금 힘들지만 움직이면 허리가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. 누웠다 일어나기엔 통증이 일어나긴 힘들지만 이거는 뭐냐면 즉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통증이 증가되는 게 탈출증의 가장 큰 특징이며 활동을 하면 할수록 조금씩 허리가 풀리기 때문에 괜찮아져요. 자, 반면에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활동량에 비례해서 통증도 같이 올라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리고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더 힘들고 디스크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다리는 들어 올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초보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들이 꼭 알아야 할 디스크와 협착증 차이점과 기본적인 개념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. 저도 다소 이 영상을 찍는 것이 좀 어색해서 좀 많이 버벅거리곤 있는데 나중에는 조금 더 익숙해지면 좋은 자료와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퀄리티 있는 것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